둘이 끌어안고 뭐 하는 거죠? 사탕이 목에 걸렸었군요.
전 배달 때문에 먼저 가볼게요.
고마워요.
여자 덕에 목숨을 건졌네요.
여보세요, 김비서. 종업원 옷 한 벌만 준비해줘.
안녕하세요. 배달 왔습니다.
지금 몇 시인데 이제 와? 담배는 사왔어?
아까 전화로도 말씀드렸는데 저희는 담배 심부름은 안 해드려요. 죄송합니다.
무슨 개소리야? 고객이 왕이라는 거 몰라? 빨리 가서 사와. 별점 테러하기 전에.
죄송합니다, 고객님. 음식만 배달해드려요.
담배도 안 사오고 배달도 이렇게 늦게 와서 배고파 죽겠어.
주문하신 지 이십 분밖에 안 됐어요. 이 정도면 빨리 온 건데요.
어떻게든 꼬투리를 잡으려는 남자.
밥 다 식었겠네. 이걸 나보고 먹으라고?
보온 용기에 담아서 아직 따뜻할 거예요. 만져보세요.
아까 사탕 꺼내준 것도 그렇고 성격이 좋은 배달원이네요.
흥, 따뜻하긴 하네. 까짓 거 먹어주지 뭐. 이리 줘봐.
음식을 건네는데 여자한테 쏟아버린다.
어이쿠! 음식을 버리면 어떡해?
손님이 쏟았잖아요.
죄송합니다. 바로 치워드릴게요.
치우면 난 뭐 먹으라고? 굶어 죽으란 거야? 빨리 가서 다시 사와. 이번엔 담배도 같이.
저 다음 배달 가야 돼요.
그건 네 사정이고.
고객님, 아까 보니까 고객님이 일부러 음식을 쏟으신 것 같던데요.
넌 또 뭔데 참견이야? 안 되겠다. 매니저 부를 테니까 거기 가만히 있어.
그렇게 진상은 매니저를 부르고 달려온 매니저는 진상을 알아보네요.
이 손님은 우리 호텔 브이아이피야. 그런 분을 건드리면 어떡해?
브이아이피면 다예요?
두 사람이 다투는 사이 진상의 눈빛이 이상한데
너 말 다 했어.
매니저, 그만하고 가봐요. 내가 여기 아가씨랑 잘 한번 얘기해볼게.
알겠습니다. 따라와.
뭐 하는 거예요?
뭐 하긴 사과하려 그러지. 아깐 내가 미안했어. 옷도 더러워졌고 들어가서 얘기하자. 내가 닦아줄게.
괜찮아요.
다시 보니까 반반하네. 왜 배달을 해? 내가 돈 줄까?
변태 같은 말을 하면서 강제로 데려가는데 쓰레기 같은 매니저도 한통속이네요.
너 잘리고 싶어?
일촉즉발의 상황.
이러지 마세요.
나 때문에 더러워졌는데 옷 빨아야지. 이걸 벗어야 빨 거 아냐?
한편 필사적으로 구하려는 남자, 매니저 놈이 뜯어말리는데요.
너 감당할 수 있겠어? 종업원 주제에 말야. 저 손님 백이 누군지 알아?
저 쓰레기 백은 모르겠고 내 백도 만만치 않지.
니 깎게.
사탕에 목이 걸렸던 사장이네요.
사, 사장님이세요?
그래, 내가 내 백이다.
몰라봤습니다. 한 번만.
이 쓰레기가 이거 놓지 못해? 넌 나중에 보자.
문을 발로 차고 들어간 사장, 그 뒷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